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은 것을 묻고 난 뒤 왕비는 왠지 서글픈 목소리로 말했다. 조선도 미국처럼 그렇게 행복하고 자유롭고 힘이 있다면. 여기서 나는 미국은 비록 부유하고 힘센 나라이긴 하지만 가장 강하고 훌륭한 나라는 아니라며 죄악도 고통도 눈물도 없는 한없는 영광과 착함과 기쁨만이 있는 나라가 있다고 하였다. 아, 비통한 심정으로 왕비는 탄식했다. 전하와 세자와 나 모두가 그곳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가련한 왕비, 그의 나라는 곳곳에서 위협받고 있었고 그의 가까운 친지들은 배신자들과 잔인한 적의 손아귀에 들어있었다. 왕비가 출세시킨 사람들 가운데는 왕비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슬프게도 나는 왕비에게 죄인은 그곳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죄인은 안 된다고. 왕비는 얼굴을 떨어뜨렸고 빛나던 표정은 어두워졌다. 그는 자기가 거의 신성한 권위를 지니고 있긴 하지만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명성황후가 태어난 철종 2년은 소수의 가문에 의해 국정이 좌지우지되었고 많은 관료들이 통제불능으로 부패한 상태였습니다. 철종 14년 철종이 자식 없이 서거하자 고종이 조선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12살의 어린 고종을 대신해 조선을 통치하던 친아버지 흥선대원군은 명성황후를 조선의 왕비로 삼기로 결정했습니다. 명성황후는 쇠락한 상태이긴 했지만 인현왕후 같은 왕비를 배출한 바 있는 귀족 집안 여흥 민씨 출신이었습니다. 또한 흥선대원군의 어머니와 아내와도 같은 여흥 민씨였습니다. 더군다나 명성황후는 7살 때 아버지를 여의었고 형제도 없어 흥선대원군 부인의 친동생이 양오라버니였습니다. 1866년 당시 16살이었던 명성황후는 형식적인 상간택 절차를 거치고 대왕 대비의 명으로 흥선대원군이 주인으로 있던 운현궁에 머무릅니다. 명성황후는 운현궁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며 왕비로서 갖춰야 할 덕목을 배웠습니다. 명성황후는 왕비 책봉식을 거행하고 다음날 정식으로 입궁합니다. 이렇게 명성황후의 왕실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로써 명성황후는 내명부와 외명부, 즉 궁궐안과 밖의 여인을 다스리는 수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된 15세의 고종은 이미 9살 연상의 귀인이 씨를 총애하고 있었습니다. 혼인 다음 해에 귀인이 씨는 완화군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매천 야록을 보면 고종이 완화군을 아껴 원자로 책봉하려고 하자 흥선대원군이 만약 왕비에게서 아들이 태어난다면 장차 어찌하시렵니까? 라며 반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에 완화군의 관상을 보고 원자 책봉을 미루라던 박유봉에게 고종이 사약을 내려 그가 아홉 구멍에서 피를 쏟으며 죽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고종은 이씨 소생의 아들을 아꼈습니다. 조선에서는 아무리 정식으로 국모의 자리에 올랐다고 하더라도 아들을 낳지 못하는 이상 그 지위는 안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의 명성황후에 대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명성황후는 궁중생활의 여러 힘든 점에도 하등 불쾌한 기색을 보이지 않고 많은 은혜를 궁인과 궁중에 베풀었다. 청일하고 조용하며 우아한 행실은 차츰 궁중에서 입을 모아 칭송받았으며 이렇게 인망을 모으고 동정을 만들었으며 독서에 심취한 드문 기호는 여성으로서는 너무나 고결하고 너무나 담백했다. 후일 명성황후를 살해하는 을미사변에 가담한 기쿠치 겐조조차 이런 기록을 남겼을 정도로 명성황후는 중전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면서 꾸준히 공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공부는 오직 구중 궁궐 속에서만 이루어졌습니다. 조선의 왕비인 명성황후는 직접 바깥에 나가 사람들과 마주하기 어려웠기에 그녀의 공부는 책과 주위 사람의 말 속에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4년이 지나 20살의 명성황후는 첫 회임을 했습니다. 그 아이는 비록 유산되었지만 한 해 뒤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번 아이는 학문이 없어 5일 만에 죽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뒤 공주를 낳았는데 수개월 후 죽었습니다. 1873년 12월 10일 고종이 22살이 되고 직접 나라를 다스리겠다고 선언할 당시 명성황후는 고종을 지지하였습니다. 그런데 친정선포 얼마 뒤 경복궁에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대왕 대비가 머무는 자경전을 지나 명성황후의 침전인 교태전까지 불이 번져 364칸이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나흘 후 또 화재가 발생해 56칸과 문 11개소가 소실되었습니다. 결국 왕실은 12월 20일 창덕궁으로 갑니다. 그로부터 1개월 반 뒤 명성황후가 아들을 낳는데 이 아이가 후일 순종이 됩니다. 고종이 기뻐하며 교서를 내렸습니다. 지금은 바야흐로 6월이라 원자를 상징하는 전성은 건성의 분야에서 빛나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대를 물려줄 걱정은 하지 않게 되었고 나라는 태산 반석 같은 크나큰 계책으로 견고하게 되었다. 명성황후가 낳은 순종이 무사히 자라자 흥선대원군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던 민승호, 민규호, 민태호 같은 민씨들은 이제 명성황후에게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여흥 민씨들의 세력은 아직 성장해가는 단계였는데 명성황후의 양 오라버니이자 흥선대원군의 처남인 민승호가 고종 친정 후 민씨 척족의 우두머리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고종이 친정을 선포하고 1년쯤 된 어느 날 민승호는 어린 아들, 양어머니인 명성황후의 어머니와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찾아와 자그마한 함 하나를 바치고 갔는데 민승호가 이 함을 들고 들어와 직접 자물쇠로 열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굉음이 나면서 함이 크게 폭발했고 민승호와 어린 아들은 즉사하고 명성황후의 어머니는 병상에 누웠습니다. 어의가 와서 돌보았지만 이틀 뒤 사망했습니다. 이어 흥선대원군의 친형인 흥인군의 집에 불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사건의 배후로 흥선대원군을 의심했습니다. 민승호와 흥인군 두 사람 모두 대원군과 가까웠지만 고종편에 붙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고종은 아버지 흥선대원군을 수사하지 않았고 범인으로 장씨를 처형하고 신철균이라는 사람을 능지처참에 처하고 삼족을 멸합니다. 다음 해에 고종은 조일 수호조규, 통칭 강화도 조약을 맺어 개국합니다. 그 가운데 경복궁을 재건하여 다시 왕실은 경복궁으로 돌아갔지만 1년이 지나지 않아 왕비의 침소인 교태전에서부터 또다시 불이 붙기 시작해 왕의 침소인 강녕전까지 불타올랐습니다. 830여간이 연달아 불길에 휘감겼다. 화재가 갑자기 일어났으며 불기운이 매우 빨랐다. 순식간에 여러 전각이 몽땅 재가 되었으며 열조의 어필과 옛 물건은 하나도 건지지 못하고 대보와 세자의 옥인 외에 모든 옥새와 부신이 전부 불탔다. 왕실은 다시 창덕궁으로 돌아갔습니다. 화재 원인은 알아내지 못했지만 사람들은 고종을 반대하는 세력에서 일부러 불을 낸 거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종은 자신이 주도한 재정정책, 군사정책, 개화정책 등에서 자신의 아버지와 신하와 군대와 백성으로부터 비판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종은 개화정책을 위해 조사시찰단을 일본에 파견할 때 극비리의 일을 추진하기 위해 필요한 자금을 공금이 아닌 국왕의 사적 자금인 내탕금으로 충당하고 조사 시찰단으로 뽑힌 이들도 본인의 임무가 무엇인지 국왕의 봉서를 펴본 뒤에야 알게 했습니다.
문호개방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높았고 영남의 사림들 상당수가 문호개방을 반대하며 상소를 올렸습니다. 이에 고종이 주도자를 유배 보내자 고종에게 이런 상소까지 올라왔습니다. 전하께서 이처럼 전에 없던 지나친 조치를 취하고도 막연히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다른 까닭이 아니라 학문을 일삼지 않으므로 아는 것이 이치에 밝지 못하고 마음은 사심을 이기지 못하며 안일에 빠진 것을 달게 여기고 참소로 권하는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시궁창에 빠지자 온 세상에 짐승 냄새가 풍긴 지 300년이나 되었습니다. 한 줄기 봄이 유독 우리나라에만 붙어있는 것은 천지가 애호하는 것이고 사람들이 소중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찌 차마 이것까지 없애버려서 음만 있고 양이 없는 세상으로 만들겠습니까? 고종은 홍재학을 능지처참에 처하고 문호개방을 밀어붙입니다. 서구와 일본, 청나라의 틈바구니 속에서 뒤처진 나라의 군주였던 20대의 고종은 불안한 재정 속에서 비밀리에 서양 문물을 도입해야 했습니다. 그는 점점 소수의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정치를 펼쳐나갑니다. 그리고 그 믿을 수 있는 사람에는 중전 명성황후와 그녀의 가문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끊임없는 신하들의 상소와 비판, 아버지 흥선대원군에게 권력을 빼앗기고 허수아비 왕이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 그 속에서 중전인 명성황후의 지지는 고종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비록 불평등한 조약으로 시작한 개국이었지만 영원히 문을 닫고 있을 수도 계속 뒤처져 있을 수도 없었기에 개국은 필요악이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개혁을 동반할 수 있었다면 기회가 될 수 있었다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본주의 도입과 군사공업화와 신분철폐, 정치체제 변혁 없이 시간은 흘러만 갔습니다.